궁극의 빛은 궁극의 어둠 속에서만 발견할 수 있다. 오랜만이군요. 저는 현자도 아니고 철학자도 아닙니다. 다만 10월 14일 너머에 무엇이 있을지 궁금할 뿐입니다. 그럼 10월 14일 업데이트 소식을 전해드리죠. 가장 먼저 사냥 가속 헤이스트 플러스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Haste 이벤트 기간 동안에는 강력한 사냥 혜택들이 상시 적용되고 몬스터를 추가로 소환하는 haste 부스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레벨업을 하고 싶다면 이보다 더 좋은 기회는 없겠지요. 또 6개의 1일 미션을 달성할 때마다 haste 상자를 열어볼 수 있습니다. Haste 상자에선 arcane 심볼, 명예의 훈장, 환생의 불꽃같이 성장에 필요한 다양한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죠. 끝으로 1일 미션을 완료했다면 히든 미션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히든 미션을 완료하면 강력한 능력치를 4주 동안 누릴 수 있는 칭호와 멋진 의자도 받을 수 있습니다. Haste에 이어 내가 가진 캐릭터들의 힘을 합쳐 여러 미션들을 해결해 나가는 택티컬 릴레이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매일 스테이지 1에서 9까지 미션을 차례대로 클리어하면 1일 보상과 점수를 획득할 수 있고 각 미션에서 요구하는 직업, 레벨 조건을 함께 달성한다면 보너스 점수도 획득할 수 있죠. 일정 점수를 모을 때마다 누적 점수 보상도 획득할 수 있답니다. 이번 택티컬 릴레이부터는 데일리 부스터를 사용하면 1일 미션 점수를 2배로 획득할 수 있고 각 일자별 획득 점수까지 확인이 가능하니 더할 나위 없이 좋군요. 또 스페셜 미션도 새로 생겼다죠. 달성하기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만 저는 벽을 넘고 싶어하는 사람이죠. 달성한다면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화려함으로 빛을 내는 의자를 획득할 수 있으니 도전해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할로윈이 얼마 남지 않았군요. 용사님들의 도움을 받아 레시피를 알아내 특제 사탕을 만들어 보시지요. 세 개의 특제 사탕을 만들면 귀여운 고양이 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고객 간담회를 통해 전달해주신 편의성 요청 사항에 대해선 계속해서 개선이 진행되고 있더군요. 그것이야말로 제가 추구하는 것입니다. 이제 V코어 조각을 사용해 코어 gemstone 제작 시 일괄 제작할 수 있게 되고 전투 분석 시스템에 몬스터 처치 수가 표시돼 더 세부적으로 분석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또한 메이플 옥션에서 1회 교환 가능 아이템을 구매하면 경고 문구가 안내되고 무기 세부 검색 항목으로 소울 웨폰 옵션도 추가되었죠. 최대 레벨의 arcane symbol을 장착하고 있는 경우엔 arcane symbol 획득 여부를 직접 선택할 수 있게 되고 마스터 볼륨으로 전체 사운드를 조정할 수 있어 앞으로 더욱 편리하게 메이플을 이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참, 그동안 제로 직업은 특정 기간이나 리부트 월드에서만 생성 가능했었는데 이제 일반 월드에서도 상시로 생성할 수 있게 되었다지요. 제로 육성을 기다린 분들께는 좋은 소식이 아닐 수 없군요. 10월 13일에 종료되는 이벤트가 참 많더군요. 10월 13일이 코인을 더 모을 수 있는 마지막 날이라는 점 잊으시면 안 됩니다. 획득한 모든 코인을 10월 17일까지 비약샵과 추추코인샵에서 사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햄버거 빨리 먹기 대회 경품 수령 기간도 10월 17일이더군요. 대회를 통해 월드 내 일정 이상의 누적 점수를 달성하면 다 함께 푸드트럭 라이딩을 획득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점수를 확인해 보시지요. 10월 17일까지 수령. 절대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벤트링 전용 명장의 큐브는 교환 불가 아이템이니 이벤트링을 보유한 캐릭터가 맞는지 확인 후 구매를 부탁한다는 말을 잊을 뻔했군요. 그대들의 실수가 많이 발생되는 부분이니 구매 시 교환 여부와 유효기간을 확인하고 구매 이후에도 소지하고 있는 아이템이 만료되기 전에 꼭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매주 일요일 썬데이 메이플도 놓치지 마시길. 자, 소식은 모두 전한 것 같군요. 10월 14일 정보센터를 이렇게 소개하다니 저는 성공했고 동시에 기쁩니다. 다음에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며 이만.